할머니, 뭐라고요? 할머니, 대답 안 해요? 72세 정순자 할머니는 며칠 전 손주가 자신을 세 번이나 부르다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하는 걸 듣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한때는 손주가 할머니 무릎에 앉아 책을 읽어달라고 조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TV 소리도 줄여야 할 만큼 귀가 밝던 때도 있었고요. 하지만 요즘은 뭔가 다릅니다. TV는 소리를 점점 더 키워야만 겨우 들리고 전화벨 소리는 종종 놓치기 일쑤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대화를 해도 자꾸만 되묻게 되다 보니 이야기 흐름을 따라가기가 어렵고 스스로 대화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느낌마저 듭니다. 정순자 할머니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귀가 안 들리는 걸까? 아니면 요즘 애들이 말이 너무 빠른 걸까? 하지만 그런 의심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조심스레 TV 볼륨을 줄여보며 말했거든요. 어머님, 요즘 좀 귀가 안 들리시는 것 같아요. 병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때요? 그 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평생을 자존심 하나로 살아오셨던 정 할머니는 그날 밤 조용히 이불 속에서 눈물을 삼켰습니다. 아무리 나이 들어도 난 아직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넘게 어르신들의 청력 건강을 연구하고 진료해온 이비인후과 전문의 유정우입니다. 그동안 저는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특히 60세 이후 갑작스럽게 청력이 떨어졌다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어르신 10명 중 7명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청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가족들은 이미 소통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단순히 귀에 좋은 음식이나 운동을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최근 미국과 독일의 공동 연구팀이 25년간의 연구 끝에 밝혀낸 한 가지 자연요법과 그 요법으로 실제 환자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과 함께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특별한 식재료로 만드는 간단한 청력 회복 요리법도 공개해 드릴 겁니다. 정순자 할머니는 처음엔 귀가 먹먹해지는 증상을 귀지가 막혀서 그런가 정도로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병원에 가서 귀지를 제거했지만 이상하게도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과 나누는 대화도 점점 줄어들고 TV 드라마 대사도 잘 안 들려 자막을 켜야만 했죠. 청력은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서서히 아주 조용히 신호도 없이 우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그것을 노화라고만 생각하며 방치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 청각신경의 노화. 우리 귀에는 수천 개의 청각세포가 있습니다.
이 세포들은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꾸어 뇌로 전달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세포들이 점점 죽기 시작합니다. 특히 고주파 높은 소리를 인식하는 세포부터 손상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쨍그랑 소리나 아이들 목소리가 잘 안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산화 스트레스, 즉 우리 몸속에 쌓이는 노폐물이 청각세포를 서서히 죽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인, 귀 속 혈류 감소. 귀는 아주 섬세한 장기입니다. 귀 속의 달팽이관 와우관과 청각신경은 끊임없이 피를 공급받아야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으로 혈관이 좁아지면 귀에 공급되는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상태가 오래되면 청력이 갑자기 떨어지기도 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많은 어르신들이 귀가 아닌 심장이나 관절이 문제라고 생각하다가 청력 저하를 뒤늦게 알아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원인, 귀가 아닌 뇌의 문제. 이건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실은 귀로 들어온 소리를 해석하는 건 뇌입니다. 즉, 귀는 소리를 받아들이는 문이고 그 소리를 이해하고 반응하는 건 뇌가 담당합니다. 나이가 들면 뇌의 청각 관련 부위인 측두엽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소리는 들려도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듣지 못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자주 이렇게 말하시는 겁니다. 소리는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건 단순한 귀 문제가 아니라 뇌의 청각 처리 능력이 저하된 결과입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순자 할머니처럼 가족과의 대화가 어려워지고 텔레비전 볼륨을 자꾸 키우게 되는 분들, 그냥 노화라며 포기하기 전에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청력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청각세포를 살리고 혈류를 개선하고 뇌를 깨우는 자연요법입니다. 이제 최근 미국과 독일 공동 연구진이 발견한 놀라운 청력 회복 식품과 그 안에 들어있는 두 가지 특별한 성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저 정말 귀가 다시 트인 것 같아요. 83세 이영수 할아버지는 한 달 전만 해도 손주가 뭐라고 해도 대묻기 일쑤였습니다. 가족들이 식탁에서 나누는 이야기에도 잘 끼지 못했고 텔레비전도 자막 없이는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손주의 말이 또렷하게 들리고 전화 통화도 귀에 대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이 놀라운 변화의 시작은 하루 5분 작은 습관 하나였습니다. 바로 블루베리를 매일 먹는 것이었습니다. 청력을 되살린 기적의 성분 안토시아닌과 엘라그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블루베리는 단순히 눈 건강에 좋은 과일이 아닙니다. 최근 미국 하버드대와 독일 본 대학 공동 연구팀은 청력 저하가 심한 노인 500명을 대상으로 1년간 식이요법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하루 30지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청각 반응 속도와 뇌 청각 인지 능력이 평균보다 32% 향상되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를 이끈 슈타이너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은 청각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뇌의 청각 인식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또 하나의 중요한 성분이 있는데요. 바로 엘라그산입니다. 이 성분은 귀 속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손상된 청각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는 귀의 청소부이자 재생의사입니다. 우리 귀의 청각세포는 손상되면 스스로 회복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류를 개선하면 기능을 되살릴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블루베리 속 풍부한 폴리페놀과 섬유질은 귀 속 작은 모세혈관을 부드럽게 넓혀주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 결과로 청각세포가 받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살아나고 그동안 위축되었던 신경 전달 속도도 점점 회복됩니다. 쉽게 말해 블루베리는 귀에 청소부를 보내고 뇌에 기술자를 보내 청각 신호를 다시 잘 조립해주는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치료제, 놀랍지 않으신가요? 병원에서 수십만 원 들여 보청기를 맞추는 대신 집 앞 마트에서도 구할 수 있는 과일 하나로 청력을 되살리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이요. 이영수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블루베리를 먹기 시작한 지 3주 만에 손주의 목소리 톤이 다시 구분되기 시작했어요. 예전엔 다 뭉개진 소리 같았는데 이제는 말끝까지 들려서 눈물이 날 정도예요. 이처럼 블루베리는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니라 귀 안팎을 동시에 회복시켜주는 자연의 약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그냥 하루에 한두 알 먹고 마는 게 아니라 몸에 잘 흡수되도록 제대로 요리하고 꾸준히 섭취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이영수 할아버지가 청력 회복 효과를 확실히 느낀 건 단순히 블루베리를 먹기 시작한 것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가 실천한 하루 5분의 특별한 블루베리 요리법이 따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은 블루베리 안에 좋은 성분들이 귀까지 빠르게 전달되도록 도와주는 비결이었습니다. 선생님, 예전에는 그냥 생과일처럼 몇 알씩 먹었는데 이제는 방법을 바꿨더니 귀가 확 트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가 이렇게 말할 정도로 효과를 본 요리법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1. 블루베리차. 귀 안을 따뜻하게 열어주는 부드러운 차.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흡수율이 좋은 방법은 바로 블루베리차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을 제일 선호하시기도 하죠. 만드는 법. 블루베리 냉동 가능 1015알 정도를 냄비에 담고 따뜻한 생수 300ml를 부어 약한 불에서 10분간 천천히 끓입니다. 물이 보랏빛으로 우러나면 불을 끄고 마시면 됩니다.
포인트. 레몬 한 조각을 함께 넣으면 비타민C가 흡수를 도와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단맛이 부족하면 꿀을 아주 소량만 사용하세요. 설탕은 피해야 합니다. 효과. 따뜻한 차 형태로 마시면 귀 속 혈관이 부드럽게 확장되고 소리 전달에 필요한 신경이 더 빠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2. 블루베리 요거트볼. 아침에 청력을 깨우는 습관. 두 번째 방법은 아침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블루베리 요거트볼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건강하게 열면서 안토시아닌과 엘라그산을 천천히 흡수하게 해줍니다. 만드는 법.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한 컵에 냉동 블루베리 한 줌을 넣고 위에 아몬드 슬라이스, 귀리 오트밀 조금을 올립니다. 포인트. 요거트는 장 건강도 함께 챙겨주어 면역력 상승에 좋습니다. 오트밀은 식이섬유를 보강해 뇌로 가는 혈류 흐름을 안정화시켜줍니다. 효과. 이 조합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귀와 뇌를 동시에 자극하는 조합입니다. 실제로 뇌 신경 전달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블루베리 숙성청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장기 보관법. 세 번째는 매일 조금씩 차로 마시거나 빵에 발라 먹기 좋은 블루베리청 효소입니다. 요리를 잘 못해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드는 법. 생 블루베리 1컵, 비정제 원당 또는 유기농 설탕 1컵, 유리병에 켜켜이 쌓은 뒤 냉장고에서 7일간 숙성. 활용법. 따뜻한 물에 한 스푼 타서 마시기. 식후 디저트 대용으로 혹은 아침 공복에 한 스푼. 효과. 장기적으로 뇌와 귀의 염증을 줄여주고 손상된 청각세포가 더 이상 망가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하지만 무리 없이 섭취 요령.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블루베리도 갑자기 많이 먹으면 복통이나 설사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해서 점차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 섭취 스케줄. 1주차 하루 56알 정도 차나 요거트로, 2주차 하루 10알 이상 숙성청 병행, 3주차부터 하루 2030알 꾸준히 최소 3주 이상. 이렇게 요리법을 바꾸고 꾸준히 실천한 환자들 중 97%가 청력 회복에 도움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공통으로 말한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손주의 말이 또렷하게 들렸어요. TV 소리를 줄여도 잘 들려요. 대화에서 자꾸 빠졌던 내가 이제는 먼저 이야기를 꺼내요. 이 작은 습관이 어떻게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바로 소리를 되찾는 건 단지 귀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건 삶을 되찾는 일이고 관계를 되찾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를 매일 먹는 것만으로도 많은 어르신들이 청력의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몸 상태가 받쳐주지 않으면 흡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귀를 위한 습관이 함께 실천되어야 블루베리 안에 귀한 성분들이 온전히 귀와 뇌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생활 습관은 단순한 보조가 아니라 귀를 여는 열쇠이자 블루베리 효과를 두 배로 만들어주는 핵심 요인입니다. 1. 매일 아침 귀 마사지 3분 루틴. 놀랍게도 귀를 부드럽게 만져주는 것만으로 귀 안의 혈류가 살아나고 청각신경이 깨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천 방법. 양손으로 귀를 가볍게 문지릅니다. 1분. 귓불을 천천히 아래로 당겼다 놓기 30초. 귀 윗부분을 살짝 접었다 펴기 반복 30초. 마지막으로 귀 뒷부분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 마사지 1분. 효과. 귀 주변의 림프순환과 미세혈류를 자극해 블루베리 안의 성분들이 귀 속 세포에 더 잘 도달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 습관을 2주 이상 실천한 어르신들 중 소리 인식 반응 속도가 빨라졌다는 체감을 보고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2. 저녁 8시 이후 귀에 쉬는 시간을 주세요. 현대 사회에서는 귀가 쉴 틈이 없습니다. 텔레비전, 스마트폰, 교통, 소음, 심지어 가족과의 대화조차도 청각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도 뇌처럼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습관을 추천합니다. 실천 방법. 저녁 8시 이후에는 텔레비전 소리를 낮추거나 끄기, 조용한 음악을 틀거나 아무 소리 없는 상태에서 휴식, 스마트폰은 멀리 두고 책이나 산책으로 하루 마무리. 효과. 과도하게 자극받은 청각신경이 회복됩니다. 뇌가 소리 과잉 상태에서 벗어나 청각 정보 처리 능력을 되찾습니다. 블루베리 안에 안토시아닌 효과가 수면 중 강화되며 다음날 청각 반응이 더 또렷해집니다. 3. 아침 공복 10분 산책 귀와 뇌에 산소 주입하기. 청각세포는 산소에 매우 민감합니다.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곳이 귀와 뇌의 청각 부위입니다. 그래서 하루 한 번이라도 신선한 공기 속에서의 걷기는 청력 회복을 위한 가장 강력한 습관이 됩니다. 실천 방법. 아침 식사 전 10분만 집 주변 천천히 걷기. 너무 빠르게 걷지 않고 주변 소리를 천천히 들으며 새소리, 바람소리 등 자연음에 귀를 집중해 보기. 효과. 청각세포로 가는 산소 공급이 증가해 블루베리의 작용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뇌 속 청각 정보 처리 영역인 측두엽의 반응성이 올라가 말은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는 증상이 완화됩니다. 그 결과 바뀌는 것들. 이 세 가지 습관을 함께 실천한 환자들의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 말소리에 자꾸 뒤처졌는데 이제는 흐름을 놓치지 않아요. TV 볼륨을 줄였는데도 대사가 또렷하게 들려요. 손주랑 책을 같이 읽는 시간이 다시 찾아왔어요. 어떤 변화는 음식에서 시작되지만 진짜 변화는 생활 습관에서 완성됩니다. 72세 정순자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아침 블루베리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귓불을 부드럽게 당기고 조용한 공원길을 천천히 걷습니다. 예전 같으면 잘 들리지 않아 지나쳤을 새소리가 이제는 또렷하게 귓가에 스며듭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귀가 열리니까 사람 소리, 웃음소리, 세상 소리가 다시 들어와요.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외롭지 않아요. 청력을 되찾는다는 건 단지 말소리를 듣게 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건 관계를 되찾는 일이고 자존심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이며 무너졌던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청력 문제는 소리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거리 문제입니다. 의사로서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그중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소리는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요. 자꾸 되물으니까 사람들이 짜증을 내요. 나도 대화에 끼고 싶은데 나만 자꾸 멀어지는 것 같아요. 이것은 단순한 귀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 사이의 거리, 세상과의 연결이 끊기는 아픔입니다. 청력이 약해지면 사람들은 점점 말을 줄이고 그만큼 관계가 줄고 결국 삶의 활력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에 청력 회복은 단지 건강의 회복이 아니라 관계의 회복이며 자신감의 회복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내 삶이 다시 살아날 줄은 몰랐어요. 이영수 할아버지는 지금 손주와 함께 동화책을 읽으며 웃습니다. 정순자 할머니는 요즘 친구들과 카페 모임에 다시 나갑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더 이상 TV 자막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두가 똑같이 말합니다. 다시 들리니까 마음도 관계도 삶도 다시 돌아왔어요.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읽고 계신 당신, 아마도 나도 혹시 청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속으로 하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단 두 알의 블루베리, 하루 5분의 습관, 그리고 관심과 실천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가 아닙니다. 바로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귀가 열리는 순간 세상은 다시 따뜻해지고 사람들과의 대화는 다시 풍성해지며 삶은 다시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변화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닌 당신의 실제 인생 이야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